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 12월 등록 2021년식 카니발4세대 9인승 유종은 디젤이고요, 시그니처 모델의 차량입니다.
Rise high, fly brighter, keep on shining, keep on fighting. Rise high, fly brighter, brighter today, stronger tomorrow. How was your day today? Did you hide your heart trapped in the dark, searching for the light? And how did you feel inside? Were you breathing deep just to fight the fear?
추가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와 모니터링 팩, 스타일, 컴포트, 이렇게 가장 많이 선호하는 주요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어 풍족한 편의 옵션을 자랑하는데요. 엔진 미션 관련해서 조금이지만 제조사 보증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좌측에는 실내 ambient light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주행거리 70,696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할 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용할 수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차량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사용할 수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220V 인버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선호하는 4가지 옵션 적용으로 동승자들까지도 만족할 만한 오늘의 카니발 차량인데요. 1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조금이지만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